안녕하세요. 경기도 중고차 지우지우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특별한 카니발인데요. 고급진 휴식이라는 단어가 딱 어울리는 매물입니다. 이십삼 년형 기아 신형 카니발 하이리무진 사 인승 시그니처 모델이고요. 풀옵션으로 출고가 일억에 가까운 차량입니다. 현재 사천만 원대 금액에 판매 중이고요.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매물이네요. 이제 본격적으로 차량 소개를 드릴 텐데요. 일단 이 매물의 메인은 뒷좌석입니다. 리무진 시트의 사 인승으로 너무나 널찍한 공간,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모니터, 그리고 모니터를 통해 작동하는 휴테크 발마사지기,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트레이까지 다양한 편의 기능이 있고요. 이 외에도 버튼식 서랍의 수납 공간, 스마트 커넥트, KRELL 프리미엄 사운드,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, 그리고 프리미엄 팩 등의 약 사백만 원 상당의 모든 옵션이 추가되었으니 뒷좌석뿐만 아니라 앞좌석의 운전자 편의까지 이뤄주는 매물이네요. 현재 출고가 대비 약 오십 퍼센트 금액인 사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이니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